그러면 선도는 어떠냐? 선지조화라 그러셨죠.
선지조. 네.
선은 조화다. 아까 그 불교의 그 공짜리, 모든 만물이 이렇게 생겨나는 그 공짜리가 생겨나기 이전에 원초 상태, 그것을 이제 허무한 그 무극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수천지지 허무하야 선지포태하고 했을 때 그 허무한 무극생명, 그 세계로 이렇게 쑥 들어가서 조화도 짓고 뭐 조화도 부리고 그 다음에 노자나 그 신선의 도를 딴 또 예수님이나 또 우리 뭐 역대 환인 환웅 단군 이런 성조들과 같이 신선이 되어서 이제 천상세계로 이렇게 승천하는 신선이 되는 그런 것을 이제 목표로 삼는 것이 이게 선도죠. 선도. 그래서 그런 것을 위해서 이제 선도를 닦으면서 그렇게 참 꿈을 가지고 지금까지 지나온 거죠. 그래서 선에는 이렇게 동양의 선, 그러니까 도교 쪽으로 예전 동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양의 이제 기독교도 이게 선맥입니다. 기독교 그 십자가의 도, 이것은 이제 신무극을 상징하고, 그러니까 그 10으로 수로는 10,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이 뭡니까 우주의 그 완성된 그 무극자리, 이 세계를 주재하고 계시는 그 하느님 아버지 에게로 이렇게 가서 그와 하나가 되는 그런 이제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서양의 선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독교거든요. 그래서 그 선맥도 역시 이제 상제님의 강세를 통해서 이제 그 이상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 선도하면 이제 도교를 많이 떠올리지 않습니까? 예. 네, 저는 처음에 그 기독교도 선도의 한 맥이라는 것을 알고요. 굉장히 놀라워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뭐 서양의 기독교가 선맥이다 이런 것은 잘 모르죠. 저도 처음에 잘 몰랐는데, 예, 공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구약에도 보면은 이렇게 승천을 하는 이야기들이
예, 정말 놀랐어요. 그거 알고서. 예.
네.
많이 나오고, 또 예수님이 입으셨던 그 옷도 보면 신선들이 입는 이렇게 바느질해서 이렇게 꼬매는 옷이 아니라 그냥
천의무봉. 예.
걸치고 이렇게.
예.
천인무봉 통으로 이렇게 그냥 되는 신선들의 옷을 이렇게 되고, 그 신선 문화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의 그 선맥이 우리 이제 그 신교 문화 속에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이제 그 이 삼신 상제님이 우주의 주신임을 알고서 이제 상제님을 이제 숭배해 왔죠. 그래서 뭐 그 선맥을 쭉 이어온 것이 이제 드러난 것이 이제 동학의 이제 최수운 대신사가 이제 그 그 신무극의 주재자이신 상제님을 이렇게 증언을 했고, 그 다음에 예수 성자도 역시 아버지 하나님을 이렇게 증언을 했고, 그래서 그분에게로 돌아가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죠?
네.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뭐 우리나라는 뭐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뭐 이 가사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이 뭐 어떤 종교의 하나님 이런 걸 떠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 이때 우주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렇죠. 음.
그 하나님을 받들고 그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 이렇게 늘상 체질화되어 있는 문화 민족이죠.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신무극의 주재자이신 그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 되고자 하는 그 염원과 꿈, 이게 선도의 이상인데 그것이 실현되는 것도, 그러니까 신선된 사람이 뭐 지금까지 얼마나 됩니까?
그렇죠.
그죠? 뭐 기독교 문화에서 예수님하고 그죠? 몇몇 분, 뭐 그 뒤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모든 인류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런 정말 선도의 이상을 실현하는 것이 상제님의 강세로서 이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도전해 보면 증산 상제님께서 이제 온 천하가 큰 병이 들었나니 내가 삼계의 대권을 주재하여 조화로서 천지를 개벽하고 불로장생의 성경을 건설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 이제 불로장생의 선경을 건설하라. 이게 신선 선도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상제님께서 정미년 6월에 차경석, 박공우 두 성도를 만나셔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세요. 차경석, 박공우 이분들은 다 동학을 했던 분이거든요.
네.
만나서 이제 만날 사람 만났으니 통정신이 나오니라. 동학 주문에 시천주 조화정이라 하였으니 나의 이를 이릅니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무궁한 행복을 얻어 성경의 낙을 누리리니 이것이 참동학이다. 참동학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 동학 신도 간에 대선생이 갱생하리라고 전하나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는 못할 것이요, 이는 대선생이 다시 나리라는 말이니 내가 곧 대선생이로다. 최수운 선생의 제자들은, 동학 신도들은 최수운 선생이 억울하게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다시 이렇게 살아나실 것이다. 그 희망이죠. 그렇게 살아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상제님께서 내가 그 최수운이 하고자 했던 그 꿈을 이루는 대선생이다. 여기서 대는 이제 이열대자. 아까 말씀하신 바톤 타치에서 마지막에 이제 그거를 완성하는, 그리고 이제 동학의 꿈을 이루는 이제 참동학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네. 바톤 타치. 네.
동학의 꿈을 이루는 것이 참동학이다. 내가 바로 그 일을 한다. 그러니까 동학의 본질은 이제 유불선을 통합한 후천의 선도거든요. 후천의 선도. 후천 선경 할 때 그 선입니다.
네.
그래서 동학의 시천주 신앙은 가을 개벽을 집행하기 위해서 오실 그 천주님을 신앙하는 게 그게 본질이거든요. 시천주 조화정. 그래서 상제님께서 이 선맥을 이렇게 이어서 그 꿈을 이상을 이루어 주시는 그 역할을 하신다는 것을 아주 선명하게 이렇게 말씀으로도 전해주고 계십니다.
네, 증산 상제님께서 열어주신 참동학이 바로 후천 상생의 새 세상을 건설하는 증산도죠. 그리고 앞서 기독교가 선도의 한 맥으로 서선이라고 하셨는데요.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아닐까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바이블을 유심히 보면 이제 사도 요한의 계시록으로 모든 게 이제 압축이 되는데, 사도 요한이 뜨겁게 기도해서 받은 계시의 내용을 찬찬히 보면 이렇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라고 요한계시록 1장 7장 10절에 있고요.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천지의 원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제 후천 가을 우주의 인존 시대를 드디어 맞이하여 사람의 몸을 딱 지어 입으시고 천지의 뜻과 이상을 이렇게 이루시는 가을 천지의 인존 하나님으로 화신하셨다는 어떤 메시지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요, 장차 오실 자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뜻을 여러 가지 형태로 뭐 불교에 맞춰서 미륵불의 어떤 버전으로도 자기를 표현하셨고, 그 동학적으로도 그리고 그 도교적으로도 말씀하셨는데, 뜻밖의 쓰신 것 중에 보면 성부, 성자, 성신 딱 이렇게 세로로 쓰시고 옆에 성자 옆에다가 원형이정, 봉천지, 도솔약국, 제전주동곡, 생사판단이라고 공사 보시면서 글을 딱 쓰신 게 있는데, 천지의 정신은 원형이정의 도를 바탕으로 천지의 봄이 원이고 여름이 형이고 가을이 이고 겨울이 정인데, 그 천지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원형이정을 순환하는 창조 변화 섭리를 바탕으로 해서 천지를 받드는 봉천지, 천지를 받드는 도솔약국이다. 전주 동곡에서 천하 사람의 생사판단을 한다. 내가 이 자리에서 모든 걸 결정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인간 오신 상제님께서 이 원형이정의 순환 법칙을 바탕으로 하여 인류 구원의 도와 수를 겸비한 도술약국을 전주 동곡에 어떤 열어서 인류 생사 판단하신다는 건데, 이게 엄청난 어떤 그 기독교의 맥락을 포용하는 성부, 성자, 성신의 그 삼위일체가 삼신문화와 이제 접합되는 어떤 말씀으로 좀 읽어집니다.
상제님께서는 그 당신님이 1871년 신미생으로 오신 이유가 예수님의 이상을 실현시켜 주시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앞서 그 박공우 성도랑 뭐 차경 성도를 만났을 때 시천주 조화정이 나이를 이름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그 예수님이 그렇게 절규했던 것도 결국 나의 일을 위함이라는 걸 같은 맥락에서 얘기하신 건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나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고 해서 불언간 닥쳐올 가을 천지 대개벽, 천지 대변혁의 그 타이밍은 그 시간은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느님 아버지의 대행자로서 정말 충실하게 자신을 겸손하게 인자다, 나는 사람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느님이라는 얘기는 입에서 뻥끗 한 적도 없어요. 너무나도 겸손하게 자신의 신원을 밝히고 지상에 왔을 뿐이고요. 예수님은 결코 하느님이 아닌데 지금은 예수님 하느님이 돼 있고 예수 재림을 이제 기독교는 노래하고 있죠. 상제님은 그랬던 예수, 그러니까 당대의 뜻을 못 이루고 또 지금 제자들이 완전히 이제 삼천포로 빠져가지고 깊은 한을 맺고 있는 예수의 한을 풀어주시고 기독교가 외친 구원의 이상인 지상천국을 실현하시기 위해서 직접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당신을 속죄의 제물로 바친 어린 양이 이제 예수님인데 예수가 말한 바 아버지 하나님 증산상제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신미생이다. 통속의 밀을 양이라 하나니 양은 종이를 잘 먹느니라. 양이 종이 잘 먹듯이 하나님은 이런 종이만 있으면 뭐 그냥 남김없이 그냥 글로 쓰시고 그걸 다 태우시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상제님께서 신미생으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어린 양으로 헌신하신 예수님의 해원을 위한 것도 되고, 이치적 동양의 역철학적인 천지 변화 입법으로 보면 천간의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철에 천지 만물을 결실하는 하나님의 추수정신입니다. 신이라는 걸 파자해 보면 설립자 열십자라서 십, 무국, 완성을 세운다는 거고요. 그리고 미는 12지지에서 미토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가을의 무국 생명, 후천 통일 운수를 의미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시천주 조화정이 나이를 이름이라는 그 표현과 이 어린 양을 오셔가지고 신미생을 오신 거는 굉장히 절묘하게 뭔가 이렇게 딱 들어맞는 건데, 메뉴판에, 식당 메뉴판에 시천주 조화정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아무도 그 메뉴가 뭔지 몰라. 근데 진짜 셰프가 오셔서 아, 이거는 내가 만드는 요리야. 나만 만들 수 있어. 그냥 메뉴로만 있었던 거를 직접 양띠로 오셔서 완성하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